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 스타렉스 차량입니다. 네, 십사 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약 한 십오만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. 네, 이 차는 원래 어린이차, 학원차로 나왔다가 이천십사 년부터 경유차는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반차로 구조 변경 완료된 상태입니다. 십이 인승, 십이 인승 차량이고요. 네, 앞에 타이어 좋습니다. 타이어 팔십 퍼센트 이상. 네, 십이 인승 차량입니다. 네, 뒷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. 십사 년 등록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팔백 킬로미터 정도. 네, 핸들 리모컨 있는 차량이고요. 럭셔리 등급. 이 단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네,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다른 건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이런 거는 이제 어린이 차로 썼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있는데 작동은, 작동은 안 되는 겁니다. 발판 스위치라고 필요도 없는 거고요. 발판은 떼버렸습니다. 발판하고 경광등 있었, 있던 거는 발판, 경광등, 그 다음에 이쪽에 붙은 정지판 이런 거는 다 철거를 한 상태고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입니다.
네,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에 등록된 어린이 차고, 이제 뭐 사고 교환된 부위는 없는 차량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